하루는 최창조의 집에서 성도 수십 명을 둘러앉히시고 각기 글 석자씩을 부르라 하시므로 천자문에 처음부터 부르기 시작하여 최덕겸이 일자까지 부르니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덕겸은 일본 왕도 좋아 보이는가 보다 하시며 남을 따라 부르지 말고 각기 제 생각대로 부르라 하시니라. 그 다음 날 밤에 담뱃대 진을 쑤셔내시며 덕겸에게 한 번만에 잡아서 놓치지 말고 뽑아내어 문 밖으로 내버리라 하시거늘 덕겸이 명하신 대로 하니 온 마을의 개가 일시에 짖어대는지라. 덕겸이 여쭈기를 어찌 이렇듯 개가 짖나이까? 하니 말씀하시기를 대신명이 오는 까닭이니라 하시거늘 또 여쭈기를 무슨 신명입니까? 하매 말씀하시기를 시두 손님인데 천자국이라야 이 신명이 들어오느니라. 내 세상이 되기 전에 손님이 먼저 오느니라. 앞으로 시두가 없다가 때가 되면 대발할 참이니 만일 시두가 대발하거든 병겁이 날 줄 알아라. 그때가 되면 잘난 놈은 콩나물 뽑히듯 하리니 너희들은 마음을 순전히 하여 나의 때를 기다리라 하시니라.